그냥 내가 써보니까 좋더라. 너도 써봐. 이천구백 원이야. 요렇게 사업하라고 그러는데 그래도 못해요? 그래도 못하냐고. 그래도 못한다는 것은 여러분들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지금, 지금까지는요, 능력 위주의 사회에서 학력 위주의 사회, 사회였고, 능력 있는 사람들, 학력 좋은 사람들만 성공하는 사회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애터미 사업은 능력이 있으나 없으나 학력이 있으나 없으나 똑같아. 초등학교 나왔기 때문에 바닥부터 시작한 게 아니라 이거예요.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여기는. 돈이 많은 사람이 온다고 그래가지고 무슨, 어? 저기, 어? 스타마스타부터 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 몇십억, 몇백억을 가져도 자리는 회원 자리밖에 없어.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돼. 그러니까 나는 돈 없어서 못한다는 얘기도 하지 마세요. 나는 능력 없어서 못한다는 얘기도 하지 마세요. 뭐가 없냐면은 성공해야 되겠다는 열정이 없고, 성공에 대한 열정이 왜 안 나오는 줄 아세요? 내 속에 사랑이 없어서 그래, 사랑이. 내 가족이 힘들어하는 모습, 어? 내 자녀들이 기죽어 사는 모습, 내 부모가 걱정하면서 사는 모습, 내 남편이 어깨가 찌그러져 있는 모습에 대해서 불쌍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내 속에 열정이 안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애터미를 만나가지고도요, 속에 열정이 안 나온 사람들은 나쁜 사람들이야, 나쁜 사람들. 사랑이 식어버린 사람들이라고.